마음을 치유하고 삶을 변화시키는 한 문장의 기적. 당신의 마음속에 숨어있는 가장 강력한 적은 누구일까요? 하지만 당신을 구원할 단 하나의 문장 또한 당신 안에 있습니다. 놀랍게도 그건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매일 아침 거울 속 나를 보며 한숨 쉬는 당신. 혹시 오늘도 난 안 될 거야 라는 생각에 갇혀있진 않으신가요? 우리는 매일같이 쏟아지는 정보와 타인의 시선 속에서 자신을 잃어버리곤 합니다. 바쁜 일상에 지쳐 어느새 마음은 너덜너덜해지고 스스로에게조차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기 힘든 날들이 많죠. 혹시 당신의 마음에 이런 질문이 떠오르지는 않으셨나요? 누군가의 말 한마디가 내 하루를, 아니 내 인생을 통째로 바꾼 적이 있는가? 또는 요즘 따라 자꾸 지쳐간다는 느낌, 도대체 왜일까? 어느 날 문득 지하철 안에서 우연히 들은 한마디, 책장 속에서 발견한 낡은 글귀 하나. 그게 그렇게 마음에 오래 남아 나를 붙잡아 줄 줄은 몰랐습니다. 삶은 수많은 말들로 채워지지만 끝내 우리를 붙잡는 건 단 한 문장의 힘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그 놀라운 한 문장의 기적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어쩌면 당신의 지친 마음에 따뜻한 위로와 새로운 용기를 안겨줄 그런 한 문장을 지금 이 순간 만나게 될지도 모릅니다. 자, 이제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다시 일어설 힘을 주는 문장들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살다 보면 우리는 알게 모르게 스스로를 탓하는 데 익숙해집니다. 내가 좀 더 잘했어야 하는데 그때 그렇게 말하지 말 걸 같은 후회와 자책이 꼬리표처럼 따라붙죠. 누구보다 자기 자신을 비난하는 데는 전문가가 됩니다. 하지만 어떤 날은 그저 누군가가 괜찮아, 내 잘못이 아니야 라고 조용히 말해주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치 드라마 나의 아저씨에서 괜찮다, 내 잘못이 아니다라는 대사가 수많은 시청자에게 깊은 위로를 안겨준 것처럼 말이죠. 그 문장은 단순히 대사를 넘어 우리 모두의 내면에 잠재된 죄책감을 씻어주는 강력한 해방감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금껏 잘 버텨오셨습니다. 이 한 문장은 누구에게나 힘이 됩니다. 우리는 종종 울지 않고 버텼다는 이유로 너무 강하다고 오해받았던 날들을 살아갑니다. 남들에게 약한 모습을 보이기 싫어서 혹은 그럴 여유조차 없어서 묵묵히 버텨온 시간들 말이죠. 하지만요, 그 조용한 버팀이야말로 누구보다 단단하고 멋진 시간이었다는 걸 이제는 우리가 스스로에게 말해줘야 합니다.
심리 상담가들이 내담자에게 건네는 이 진심 어린 문장은 고독한 싸움을 이어온 이들에게 따뜻한 격려가 됩니다. 실제로 버지니아 대학교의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자기 연민과 긍정적인 자기 대화가 스트레스 감소와 회복 탄력성 증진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당신의 그 묵묵한 버팀은 분명히 값진 것이었습니다. 당신은 약해서 버틴 것이 아니라 강했기에 버텨낼 수 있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두운 터널 속에 갇힌 듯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주저앉고 싶을 때도 있죠. 꿈이 좌절되고 관계가 무너지고 아무리 노력해도 나아지지 않는 현실 앞에서 우리는 깊은 좌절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해는 다시 뜬다는 속담처럼 아무리 깊은 어둠 속에서도 반드시 빛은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빛은 당신이 포기하지 않고 묵묵히 걸어왔기에 비로소 만날 수 있는 희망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한 어떤 어려움도 끝이 아닙니다. 이 문장은 단순한 속담을 넘어 자연의 섭리와 같은 불변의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 또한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정말로 늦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끝은 아닙니다. 정호승 시인의 유명한 구절을 재치있게 패러디한 이 문장은 우리에게 따끔한 충고와 동시에 희망을 선사합니다. 웃고 싶지 않았던 날 이 말을 보고 피식 웃었습니다. 그래요. 늦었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남들보다 뒤처졌을 수도 있고 다시 시작하기에는 이미 너무 많은 시간이 흘렀을 수도 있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나는 건 아니죠. 어차피 다시 시작해야 한다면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빠른 때일 겁니다. 스탠퍼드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좌절을 경험한 후에도 긍정적인 재평가를 통해 목표를 재설정하는 것이 성공적인 삶의 필수적인 요소라고 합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이라는 시간입니다. 늦었든 아니든 당신의 다음 한 걸음이 모든 것을 결정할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타인의 말이나 위대한 명언의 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가장 중요하고 가장 강력한 문장은 따로 있습니다. 어쩌면 당신의 삶을 묶어두고 당신의 잠재력을 잠식해온 그 문장은 바로 당신 스스로에게 해온 말일지도 모릅니다. 그 문장이 지금 당신의 마음을 꿰뚫고 있나요? 이 한 문장이 저를 멈추게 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들어온 말, 그리고 저 스스로에게 해온 말들은 과연 어떤 것이었을까요? 혹시 나는 부족해, 나는 못해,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부정적인 말들로 나 자신을 꽁꽁 묶어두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놀랍게도 뇌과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스스로에게 하는 말은 뇌의 신경 경로를 실제로 변화시켜 우리의 행동과 태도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자기 비판적인 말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를 증가시키고 이는 불안과 우울감을 심화시킵니다. 반대로 긍정적인 자기 암시는 도파민과 세로토닌 같은 행복 호르몬을 분비시켜 자신감과 동기를 부여합니다. 즉, 우리는 우리가 스스로에게 들려주는 이야기에 따라 우리 자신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제 알았습니다. 나를 괴롭힌 건 세상의 시선이나 타인의 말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던지는 부정적인 메시지였다는 것을요. 외부의 목소리는 잠시 귀를 막을 수 있지만 내면의 목소리는 결코 피할 수 없으니까요. 그 말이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의 목소리를 바꾸는 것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마치 마음속에 작은 씨앗을 심고 물을 주듯이 긍정적인 한 문장을 스스로에게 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당신의 마음에 가장 깊이 남은 한 문장은 무엇인가요? 잠시 화면을 멈추고 그 문장을 떠올려 보세요. 그 문장이 당신을 위로했나요? 당신에게 용기를 주었나요? 아니면 당신의 삶을 되돌아보게 만들었나요? 이제부터 그 문장을 하루에 한 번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건네보세요. 괜찮아, 충분히 잘하고 있어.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괜찮을 거야. 너는 정말 멋진 사람이야. 이 간단한 행위가 당신의 뇌를 긍정적으로 재배선하고 당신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겁니다. 매일 아침 당신 자신에게 건네는 이 한 문장은 당신의 하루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마법의 주문이 될 겁니다. 당신 스스로에게 건네는 따뜻한 한 문장이 당신을 살게 할지도 모릅니다. 당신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그 작은 문장 하나가 당신의 삶을 통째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당신이 간직하고 싶은 문장을 댓글에 적어주세요. 당신의 한 문장이 지금 이 순간 누군가에게는 하루를 견디는 힘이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는 한 문장의 기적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영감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